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 티비 노덕봉입니다. 에, 공수처 티비 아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훈 국가안보실장은 시월 십삼일 화요일날 미국 정부 요청으로 워싱턴을 방문하여 미국 현지 시간 열 시 십사 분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면담하고 최근 한반도 정체 및 한미 양자 관계 현안 등 상호 관심에 대하여 협의하였으며 동면담 시 양측은 한미 동맹을 굳건히 재확인하였습니다. 안보실장은 또 취임 후 처음으로 이루어진 이번 방미는 비애착을 바탕으로 북한 관련 문제 협의 및 동맹주 현안 조율을 또 영국 등 엔에스씨 간의 전략적 소통을 강화하는 한편 굳건한 한미동맹에 대한 미국 조야의 지지를, 대한미국 조야의 지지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미 안보실장 건에는 그간 두 차례의 유선 협의 및 수차례 선고 교환을 통해 긴밀히 소통해 왔으며 대면 합의는 국가안보실장 취임 후 직후 논의했으나 미측 사정 오브라이언 보좌관으로부터 코로나 확진, 지에스 칠 정상회의 연기 등 국내 정치 일정을 등으로 일정을 확정치 못했습니다. 여기는 공수처 티비입니다. 또한 에, 어저께는 어, 노덕봉 티비는 에, 에, 서울 고등법원 앞에서 에, 공수처를 설치하라는 에, 방송을 했고, 또한 에, 윤석열이 내연남과 처, 저 장모와 내연남이 에, 강탈해 간 천팔백구십 원대 저희 에, 하늘한 추모본 사억 건을 어, 되돌려 달라는 그 재판부에게 에, 과연 고등법원은 재정 신청한 이 사건을 진실을 밝혀줄 수 있을까? 그래서 고등법원에서 에, 진실을 못 밝히면 에, 공수처까지 또 가서 다시 재고소를 해야 되나, 이런 내용으로 어, 어제 방송을 했습니다. 에, 그리고 그 김용신 그 삼성과 싸우고 있는 김용신 에, 재판에 참석하여 에, 공수처 티비가 재판장에 참석했다고 재판장한테 에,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에는 오십여 명이 에, 참석하여 그 했습니다. 거기에는 구소희 에, 회장님, 뭐 구국실천연합회 회장, 뭐 그 많은 사람들이 예, 왔었습니다. 어, 오늘 에, 공수처 티비는 그 여러분들의 자동차 가격은 얼마나 받을까 하는 제목으로 어, 열 시부터 어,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예, 예, 장안평 중고시장, 제일 이, 이 나라에서 큰 중고시장을 찾아서 한번 그 가격표라든가 이런 걸 싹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예, 내 차는 과연 얼마나 갈까 하는 그 가격을 좀 산정해서 알아보고, 근데 그 중고차 시장은 내가 차를 팔 때하고 살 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기는 사는 거에 대해서 가격 표시한 거에 대해서만 저기 하고, 팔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 사람들도 팔고 사고 하는 데서 뭐 이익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어제는 이제 그 저기 국회에 가가지고 그 국회 의사당 앞에 가서 어 방송을 제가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예, 어제 그 공영방송들하고 어 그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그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 죄송하고 오늘, 에, 오늘 한 두 시나 세 시쯤 한번 또 여의도, 오늘 근데 토요일이라서 그 별 효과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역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어, 공수처를 설치하라는 예, 방송을 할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민주당 대표가 예, 국힘당에서 그 공수처 그 위원을 어, 선정을 안 해주면은 단독으로 어, 이렇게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단독으로 이렇게 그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다행입니다. 그래도 그동안 국민과 촛불의 힘으로 어, 서울의 소리와 정대택, 노덕봉, 윤석열이 날뛰고 있을 때 그 어, 고발을 해가지고 그, 그, 그 표, 표들이 중간에 있던 표들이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다가 윤석열의 치부를 예, 모두 드러내고 윤석열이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을 저기 해가지고 어, 민주당으로 와서 공수처를 설치하라고 백팔십 석을 만들어 주었건만 예, 지금 민주당 누가 나서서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예? 문재인 대통령만 지금 혼자서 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말이야 하는데 민주당이 전 나서가지고 추미애 장관을 밀어서 어제 같은 거 참 잘했지 않습니까? 어, 감찰하라고 말이지. 또 오티마 사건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검찰을 장악해야지. 지금 옛날에는 안기, 어, 국정원이나 안기부가 있어가지고 어, 검사들 잘못한 것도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검찰 공화국으로서 검찰이 저 청와대 백보다 더 좋습니다. 어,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나라가 힘없고 빽없고 돈 없는 사람들은 다 어? 검찰에 의해서 피해자가 가해자로 되고 가해자가 피해자로 되는 이런 세상입니다. 그 정대택 씨 사건 못 보셨습니까? 법무부사까지 예? 말이야 법무부사까지 돈 회유해가지고 말이야 아파트를 주고 김건희가 아파트를 주고 말이지 돈을 현금을 갖다 주고 쏟아 부어가지고 이 김건희가 다 관련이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런 세상이니 하루속히 예, 검찰 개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는 지금 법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어느 부장 판사님의 말씀입니다. 돈 있고 백 있고 어? 검언유착되고 언론 알면은 유죄가 무죄가 되고 무죄가 유죄가 되고 어, 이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루속히 검찰개혁하고 공수처 설치해가지고 판검사 놈들, 에, 고위공직자들, 국회의원들 잘못이 있어도 솜방망이 쳐버립니다. 그 사람들은 누가 수사를 안 씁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그래서 온 국민이 예? 모두가 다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공정하게 수사를 받고 해야 되는데 이게 백이십 년 역사상 기득권자들만 이렇게 예, 저기 하면 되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루속히 공수처가 설치해서 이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공수처 저기 나왔고 노무현 대통령도 검사들과 이 얘기 등 많은 얘기가 나왔었지만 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께서 선거 공약으로 뭐 공수처를 확실하게 설치하겠다 했으면 거기에 따라서 어, 민주당이 적극 협조를 해서 어, 해야 되는데 누가 총대 하나 메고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 하루속히 예, 민주당 의원들, 당신들이 잘해서 국회의원 된 거 아니에요. 국민과 촛불의 힘으로 국회의원 된 겁니다. 하루속히 공수처를 설치할 수 있도록 적극 밀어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회의장은, 국회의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당신이 잘해서 국회의장 된 거 아니에요. 국민이, 국민과 촛불의 힘으로 국회의장 시켜줬으면은 어, 옳은 일을 해야지 역사가 말해주는 겁니다. 하루속히 공수처를 설치해가지고 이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국회의장님. 예, 여기는 공수처 티비 예, 노덕봉입니다. 예, 공수처 티비 노덕봉은 언제 어디건 가서 발로 뛰고 예, 실수 행동으로 어, 저기하는 공수처 티비가 되겠습니다. 특히 예, 간청 피해자, 사피자들이 현재 육백여 명 됩니다. 육백여 명. 그리고 또한 예, 간청 피해자 어, 일만여 다음에 다음 카페에 회원들이 있습니다. 그 회원들이 청와대에 공수처를 설치하라는 청원을 넣습니다. 거기에도 우리 회원들 및 국민들은 하루속히 청와대 청원 넣은 것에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예, 그래서 공수처를 설치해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예, 국힘당은 무조건 반대만 하는 그런 당입니다. 협치라는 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협치라는 건 없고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공수처를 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피해자가 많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저는 그 피해자들, 소외된 자들 중심으로 제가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방송을 하면서 이 공수처 티비를 예, 저는 끝까지 예, 공수처 티비를 할 것입니다. 예, 저는 이제 잃을 것도 없고 뺏길 것도 없고 다 뺏겨버리고 아무것도 없이 기초수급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팍팍 공수처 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예, 아홉 시, 아, 아홉 시쯤에 예, 그 장안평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예, 장안평에 있는 예, 그 자동차, 중고 자동차 매매 시장을 찾아서 매매 시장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차는, 내 차는 과연 얼마나 갈 것인가, 거기 가격표에 써 있는 데에서 한 삼십 퍼센트 어, 싸게 팔 때는 싸게 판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예, 여기는 저는 어제 그 공영방송에서 열 시, 열 시 반까지 예, 예, 취재를 하다 보니까 그 제가 집이 동두천인데 못 가가지고 우리 정대택 회장님 댁에 와가지고 같이 또 하룻밤을 지새우고 어, 먹을 것도 먹고 어, 바깥에서도 또 따져서 먹고 예, 지새우고 갑니다. 여기는 예, 정대택 회장님 사무실입니다. 감사합니다. 공수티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